자, 오늘 이렇게 그 진딧물 약을 주다 보니까는 처음으로 이렇게 산딸기가 와, 이렇게 핀 거를, 저 봐, 열매가 맺힌 거를 이제 봤습니다. 자, 이제 열매의 철이 돌아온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익어야 될 열매들인데, 자, 보시다시피 열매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이제 열매 하나하나가 이제 달리기 시작하면은 이제 이게 이제 시작을 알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뿐만 아니라 곳곳에 열매가 엄청나게 많이 이제 열리고 있어요. 자, 이제 여기도 이렇게 열매가 맺히는 어떤 나무들의 그 사이사이 가지를 보면 이제 곁가지들이 이렇게 있어요. 곁가지를 따주고 사실 이렇게 해줘야 될 필요가 있는데 가시 좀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탐스러운 산딸기 열매 처음 보시죠? 네, 정말 맛있습니다. 크기는 한 지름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예, 그 정도의 크기의 그 사이즈가 나오고, 이제 앞으로 이 산딸기 밭에서 정말 많은 그 산딸기들을 맛보실 수 있는 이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밭 중간중간에 있는 작물에서도 열매가 아직 빨갛지는 않지만 이제 막 맺혀가지고 이제 열매를 이제 볼 수가 있는 어떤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게 돼요. 네. 자, 아직 이게 큰 애들이 지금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나무는 큰데 열매가 없는 애들도 있고, 네, 아직 맺히는 게 이제 좀 약간, 예, 사이즈는 큰데 열매가 안 맺히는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자, 다양한 어떤 상태의 나무를 이제 보면서 요거 이제 열매가 또 맺혔고, 여기도 대체적으로는 뭐 한 오십 퍼센트 제가 올해 겨울부터 이렇게 심었기 때문에 열매들이 전반적으로 내년에는 아마 다 맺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포도나무도 이제 보면은 와, 지금 세력이 날씨는 엄청 더운데 옆으로 쭉쭉쭉 잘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쪽으로 갈 수 있도록 유인을 해줘야 되는데, 네. 아, 정말 덥습니다, 날씨가. 네. 무슨 진짜 온열 질환자 그냥 바로 생기겠네요, 이런 날은.
자, 뭐 물을 주고 싶어도 너무 날씨가 더워가지고, 예, 물 주다가 다 말라 죽을 것 같아요. 줄 수가 없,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네. 자, 잠깐 지금 시간이 나서 텃밭에 와서 보고 있는데, 오늘 진딧물을 전체적으로 다 이제 살포를 하고, 어, 이제 참외도 이제 조금씩 세력이 좀 왕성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진딧물약 아니고 자, 그 그냥 이게 분무 형태로 된 걸 뿌렸더니 그거를 맞고 나서 이파리가 좀 상태가 좀 누렇게 뜨고 있습니다. 아휴 참, 내년부터는 아예 그냥 진딧물 약재 사가지고 이렇게 어, 처음부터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블랙베리는 뭐 이거 되게 샤, 사온 게 시원찮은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고추가 아주 그냥 큼직큼직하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어우, 진딧물 어떻게 이거. 아, 자, 진딧물이 저게 다 죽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진딧물 발포. <laughs> 진딧물을 한 번만 다시 또 조기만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진딧물 그 뭐야 뿌린 영상이, 영상이 다 날라가 버려 가지고 따로 이렇게 이렇게 펌핑을 합니다. 그리고 어깨에 들쳐매 가지고, 네. 자, 이게 오십 리터짜리 그 압축 분무기인데 진짜 편하긴 편하네요. 가볍고. 자, 근데 여기다가 어우, 여기 진딧물 보세요. 진딧물이 하, 이렇게 새카매 보이시나? 예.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 아, 진짜 아주. 근데 너한테만 진딧물이 다 붙었냐? 자, 거꾸로. 네, 거꾸로 살포를 해줍니다. 아까 뿌리긴 뿌렸는데, 아휴, 참외도 자, 나중에 이게 한냉사를 걷, 걷고 나서 배추하고 양배추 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